아, 안녕하세요. 와, 오랜만이지요. 오늘 요 서생요 주양낚시 왔습니다. 벵에 잡으러. 오늘 친구 요 손양하고 <laughs> 카메라랑 얘기하지.
니 누구랑 얘기한다? 아, 저 방송 찍고 <laughs> 전화 온 줄 알았다.
<laughs> 아, <laughs> 예, 요 진짜 제가 함시 왔는데 요 벵에 포인트입니다, 여기는. 예, 요 통통배 요 앞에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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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고 갑니다. 나가는 건 한 십 분, 십 분 정도 나가면 돼요. 지금 좀 벵에 시즌이 이른데 한번 나와봐시 뭐. 친구랑 벵에 잡아보려고. 요 우리 나중에 유튜브 될 수도 있는데 아직 <laughs> 시작을 안 해가지고.
앞으로 어찌 될지 모릅니다. <laughs>
<laughs> 이래가 두 명 애가 얼마입니까? 똑같지요, 네.
똑같지?
<laughs>
이벤트, 이벤트 바지요.
야, 바십니다. 우리 뭐 상관 있나? <laughs> 알겠습니다. 음. <laughs> 이번에는 선생님 그 선상 가는 거. 그래, 얼마 좋노? 그러니까 우리들이 높은 여 내릴게요. 높은 여. 예.
높은
저다, 저다. 저다. 아. <laughs>
조금만 있으면 물 돌아서니까 그때 저쪽으로 보고.
예. 절로 보면 되지, 앞으로 말고. 아직 이쪽으로 안 나오지요.
아니, 요 바깥, 요 바깥쪽으로 치대. 그 돌, 돌돌이 할 때.
바깥쪽으로 치도 돼요. 알겠습니다. 바닥 쪽에. 이 카메라가 있니 끝에.
처음에 바닥 치다가 나중에 그 슬슬 무성하니까 그래 처음에 바닥 치고 치다가.
예. 예. 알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많이 잡으세요. 많이 잡으세요.
예, 많이 잡으세요. 그거 물 올라온다. 그거 놔두면 된다.
아, 좋네. 요 높은 역이 높은 역. 금방 나오지. <laughs> 오 분 걸려. 시즌 되면 이쪽에서도 많이 나오고, 요 기차바위거든.
미끌림은 없나, 이기는?
미끌림도 있지. 근데 벵에는 미끌림이 상관이 없다. 그래서 가볍게 한다.
음.
요쪽에서 내가 그때 사십짜리 한번 올라온 거 봤고,
잡은 게 아니라 봤네.
내 옆에서 <laughs> 내가 잡은 게 있어. 요쪽이 포인트고, 요 사이 요 앞에 하고.
여러분 보이시죠?
와, 오늘 날씨 좋네. 네, 에, 올라오고 있습니다.
계란 노른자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
나오고 있지? <laughs>
현재 시간
열 시 이십 분.
여섯 시 이십 분.
좋았어. 고기 못 올라오면 영상 쓸 수 있다. <laughs> 요까지 고기, 야, 물이 안 올라. 안녕하세요, 싼도로프입니다. 갑자기 지금 반차 쓰고 서생 쪽에 벵에 치러 갑니다. 네. 지금 솔직히 이거 말고 제가 하도 영상 올리고 싶어가지고 한 두 번 갔다 왔거든요, 이게. 아, 근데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. 그래가지고 아, 너무 이게 편집하기가 민망해가지고 제가 지금 못 올리고 있거든요. 예. 일단 오늘도 도전해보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부터 이제 벵에 약간 시작인데, 아, 지금 좀 어렵거든요. 네, 뭐 어디든지 지금 시즌이 어렵지. 문숙이는 지금 또 집에 이사 간다고, 아, 지금 정신이 없어갖고 같이 잘 못 가요. 일단 내 콘텐츠도 너무 늦고 제가, 아이고, 요즘 지금 오월달 되면 또 바빠가지고 또 못 올릴 거라서 일단 오늘 한번 가볼게요. 자, 이제 어, 불안해. 와 이래 자꾸 올라와서 너. 채비 일 호 대고요. 이는 삼천 번. 무슨 찌를 할까요? 아, 얼마 전에 그 문수형님 방송 하나 봤는데, 그 뭐지? 반달고무로 전유동에서 쓰면은 예민성이 되게 좋아진다 하더라고요. 그렇게 한번 해볼 거고요. 아, 이 목줄 또 풀리가 있네. 반달고무 큰 거, 너무 큰 거를 넣고요. 비 찢을 거고요. 물이 차가워서 안 필 거거든요. 그래가 좀 바닥으로 내리려고요. 아이, 뭐요, 웬만하면 안 넘어오는데 또란노 이거야. 제로 쿠션 넣고요. 아, 왠지 오늘 장비 하나 날리 묵 것 같은데 노을이 없다 했는데 바다가 뭐 알 수 있습니까? 모르지. 그래서 재밌는 기지. 요 정도의 면사를 하나 묶어줄게요. 그냥 육 미터 정도라는 걸 알기 위한 면사이 그 정도 들어갔다는. 이제 미끼 만들어야죠. 자, 미끼가 이제 요래 있다 아닙니까? 이거 좀 젖은 거를 잡아가지고 최대한 부드럽게 만듭니다. 쭉 짜고, 이 너무 땅땅하게 말면 말거나 너무 질게 맡아보면 만들어 보면 너무 땅땅하면 이물감이 느껴져서 안 문다 하고요. 예. 여기에 많이 오는 행님들, 고수 행님들한테 많이 물어봤습니다. 말로 설명을 하면 바늘에 붙여가지고 던졌을 때 안 떨어질 정도.
근데 또 벵에가 물었을 때 어 이거는 너무 땅땅하다고 그냥 뭐 좀 이상하다 이런 느낌이 안 들 정도. 그랬지. 뭐 내가 잡아야 뭐 이런 말이 신빙성이 있지. 자, 이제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밑밥은요, 물을 전체 다 말지 말고요. 그래서 아까 미끼보다 조금 묽게 위에서 잘 풀리게 바닥까지 안 내려가게요. 그렇게 해주는 게 좋다 합니다. 자, 벵에가 올라오게 만들라 하면 이렇게 미끼는 바늘만 요래 요래 살짝 감싸고요. 그 다음에 전유동을 이래 채비를 펴주는 게 제일 중요하죠. 딱 미끼가 투척했을 때 일자로 내려오고. 안녕하세요, 싼도로프입니다. 아, 어제 완전 꽝 치가지고요. 다음날 아침에 또 반차 쓰고, 네, 어차피 뭐 쉬는 날 중에 반차 남아서 또 갑니다. 또 울산에. 아, 이거 고기 얼굴은 보여드려야 안 되겠습니까? 어제 나올 때 좀 잡은 사람이 있어서 제가 물어봤거든요. 그러니까 뭐 홍게비로 잡았다 하더라고요. 아, 오늘 일단 한 번 더, 한 번 더 도전해보고요. 아, 올라와야 되겠는데. 와, 환장하겠네 이거. 어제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. 오늘 다시 네 한번 해볼게요. 오늘 좀 또 볼게요. 고맙습니다. 끝발이다. 알겠습니다. <laughs> 자, 오늘 내린 자리는 끝발입니다. 끝발이.
이거 딱 하나 박아놓고. 아, 차불. 아, 오늘. 아, 물 좀 맞겠네요. 또 미끼 만들어 볼까? 고기는 앞에 좀 비는데. 오늘 물 많이 맞겠는데. 장타 쳐야 되겠습니다. 아, 어쩌고. 비켜씨.
어, 진짜 잔잔한 날씨였는데 여기는 날씨가 안 좋으면 안 내려주거든요. 와, 이 뭐고 그냥 실 올라오는데. 야, 고기 잡았다. 야, 이 벵에는 아니다 이거. 벵에가 올라오네. 와, 맛이 잘 좋지. 왕삼이니 니가 와 걸리노. 네, 고기가 안 되고 가게를 비우고 왔더만 전화가 와서 가야겠습니다. 아유, 지금 시즌에 벵에 보기 힘드네요. 못 봤습니다. 저쪽에 내리신 분 한 분, 지금 방금 내리신 분이 어제 잡으신 분인데 오늘 또 오셨네. 저분 오늘 조항 올라오면 또 저분이 잡으실란가? 저분이 어제 한 열 몇 마리 잡으셨던데 미끼를 그거 쓰셨대요. 그 뭐고, 제가 오늘 쓰려고 했던 홍게비. 홍게비 지금 들어왔겠네요. 이모가 아까 나중에 갖다 준다 했었는데 제가 뭐 일 때문에 나가야 돼서. 아유, 오늘 막 물만 쫄딱 다 맞고 갑니다. 아, 장비도 안에 보이. 이 가방 이거 방수 안 됩니다, 이거. 아, 이거 다 젖었어요. 환장하겠다. 또 언제가 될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생도 갈랍니다. 아, 사장님 오시네. 자, 인사하십니다. 예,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